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수 김연숙 씨가 부른 그날입니다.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. 언덕 위에 손잡고 거닐던 길목도 아스라이 멀어져 간 소중했던 옛 생각을 돌이켜 그려보네. 나래치는 가슴이 서러워 아파와 한숨 지며 그려보는 그 사람을 기억하나요? 지금 잠시라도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너의 두 손을 잡고 두나 별들의 눈물을 보았지. 고요한 세상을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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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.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. 소중입니다. 소중은 매우 귀중한 것을 말하죠. 기억, 이전의 일들을 생각해내는 것입니다. 지금, 숨쉬고 말하고 생각하는 이 순간을 말하죠. 미소, 소리 없이 빙그레 웃는 것입니다. 세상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을 말하죠. 소식은 멀리 떨어진 사람의 사정을 알리는 글 또는 뭐 말, 그런 편지 이런 것들을 말하죠. 그리고 가사 부분에서 거닐다, 거닐던, 가까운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. 특별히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스라이, 기억이 분명하지 않은 것입니다. 나래치는, 나래치다, 힘차게 기세를 떨치는 것이죠. 그리고 두나별, 두나별은 어, 특별한 의미는 없고 정해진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
보면은 두나별 이 부분을 북두칠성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두 개의 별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. 우리나라 말의 사투리, 두나가 둘이를, 둘을 나타내는 말이니까요. 사투리로. 그래서 누나별, 작곡가는 어, 누나별이라고 써졌는데 가수는 두나별로 발음해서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두나별들의 눈물을 보았지, 이 부분을 보면은 별처럼 찬란했던 사랑이 끝나고 사랑했던 두 사람 모두 그날 밤 별이 우는 것 같은 슬픔 속에서 이별의 순간을 겪었다는 의미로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 절입니다. 언덕 위에 손잡고 거닐던 길목도 아스라이 멀어져간 소중했던 옛 생각을 돌이켜 그려보네. 나래치는 가슴이 서러워 아파와 한숨지며 그려보는 그 사람을 기억하나요? 지금 잠시라도 달의 미소를 보면서. 이때 달의 미소, 달의 미소를 띠려고 하면은 보름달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초생달 정도 돼야 그래서 웃는 모습이 보이죠. 그래서 초승달 있던 밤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네요. 보름달은 미소를 띠고 웃음을 띠고 그렇게 생각이 잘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내 너의 두 손을 잡고 두나별들의 눈물을 보았지. 고요한 세상을 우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. 이 절을 부르실 때는 일 절 E F G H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너의 두 손을 잡고 두나별들의 눈물을 보았지. 고요한 세상을 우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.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. 오늘은 가수 김연숙 씨가 부른 그날입니다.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